구독, 좋아요 해두시고 매일 이 영상의 기도를 하루 세 번 이십일 일 작정 기도를 드립시다. 응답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. 주님, 오늘도 자녀를 위해 기도에 무릎을 꿇습니다. 며칠 전 간절히 바라던 회사에서 결과가 좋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이 아이가 얼마나 기대하고 기다렸는지 알기에 그 낙심이 더욱 깊게 느껴집니다. 왜 하필 그곳이었을까? 왜 하나님은 이 문을 막으셨을까? 수많은 의문과 서운함 속에 믿음이 흔들릴까 두렵습니다. 주님, 이 아이가 닫힌 문 앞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게 하소서. 때로는 그 문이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더 큰 계획 안에서 닫힌 것임을 알게 하소서. 마음이 아프고 억울한 감정이 올라올지라도 그 감정 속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내 길이 아니라 주님의 길이 되게 하소서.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. 주님, 닫힌 문을 받아들이는 것은 결코 약한 것이 아님을 알게 하시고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증거를 발견할 수 있게 하소서. 주님이 막으신 길은 결국 우리를 지키시는 길임을 믿게 하소서. 자녀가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영적 눈을 가지게 하시고 눈물로 실망을 흘리는 이 밤에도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않으셨다는 확신을 놓치지 않게 하소서. 주님, 결과가 아닌 뜻을 구하는 자녀가 되게 하시고 내가 원하는 문이 아니라 주님이 준비하신 문 앞에 설 수 있는 믿음의 준비를 하게 하소서. 오늘도 눈물의 기도를 올립니다. 하지만 이 기도는 절망이 아니라 더 나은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고백이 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